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 예, 오늘은 수요일이죠. 네, 수요일. 어제 비 오는데 고생들 많이 하셨고, 오늘 수요일 날씨는 야, 정말 제가 오토바이가 브이에프인데 만약에 배기량이 조금 높은 오토바이라면은 정말 장거리 라이딩 뭐 이런 거 하고 싶은, 네, 정말 화창한 날씨입니다. 아, 정말 날씨가 좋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우리가 뭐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인터넷상에서 이제 뜨겁게 화제가 됐었죠, 내용이. 어, 그런데 이제 기사가 떴어요. 네, 경향신문인가? 예, 거기서 기사를 띄웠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짐작이 가시죠? 네. 배달 플랫폼 노조에 대한 기사가 나왔어요. 예, 거기 기사 내용이 뭐냐면, 이제 기사 내용이 우리가 이제 다 뭐 대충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기사 내용이 어, 배달 플랫폼 노조, 한마디로 교섭, 배민과 교섭권을 가지고 있는 배달 플랫폼 노조가 어, 배플 운영에 관여를 했다. 그래서 라이더들이 부글부글 화가 끓고 있다. 뭐 그쵸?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기사 제목이 떴고, 내용을 보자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의혹이 있었는데, 어, 여러 가지 의혹이 있고 뭐 녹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의혹이 있었는데, 그런 이제 의혹이 있는 배플 지사를 어, 팠더니, 팠더니, 어, 그 배플 지사의 사업자 등록증 대표가 어, 그 플랫폼 노조의 위원장이죠. 예, 홍창희 위원장으로 나왔다. 그 배플 지사의 그러니까 대표가 이제 그 양반으로 돼 있다. 어, 돼 있었다. 뭐 이런 식의 제보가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그 플랫폼 노조 간부들이, 어, 간부들이 어, 이제 어, 그 배플 소속 라이더들한테 주급 정산서라는 거 있잖아요. 주급 정산서를 전송을 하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는, 어, 그런 제보가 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더 유니온은 어, 오늘, 오늘 날짜에, 오늘 날짜로, 어, 노동위원회에 배민하고 그 플랫폼 노조를, 어, 부당노동 행위로 제소를 할 방침이다. 이런 이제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하단에 보면 이제 플랫폼 노조에 대한 입장이 나와요. 아니다. 와전된 거다. 우리는 단지 소속 노조원들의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복지 차원, 네, 그래서 배플을 소개시켜주고 뭐 그런 거를 했는데 와전된 거다. 우리는 운영은 안 했다. 뭐 이제 깊숙이 개입을 안 했다. 이제 이런 해명이 있어요. 기사 내용에.
그리고 이제 맨 밑에 보면은 이제 배민의 입장이 또 나옵니다. 배민은 우리는 몰랐다. 어, 우리는 몰랐다. 그리고 이제 그 사업자 등록증에 그 홍창희 위원장이 나오는 부분은 동명이인이 있어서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확인할 방법이 없다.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기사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가 나열은 이렇게 했습니다. 라이더 유니온 입장하고 그 다음에 플랫폼 노조 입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민 입장하고 나열은 이렇게 했는데, 거꾸로 이제 가보자면 배민 입장, 어, 우리는 모른다. 아몰랑, 어, 아몰랑 <laughs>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도 아몰랑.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에 어, 플랫폼 노조위원장 이름이 있는 거는 동명이인일 수도 있어. 우린 몰라. 아몰랑. 어, 이제 그런 입장입니다. <laughs> 큰 회사가, 큰 회사가 내놓은 입장치고는 조금 옹색하죠. 예. 조금 그렇습니다. 만약에 근데 이제 이건 이제 제 생각인데, 만약에 정말 아니라면 아, 씨발 고소하겠다 그러겠죠. 예. 어, 고소하겠다. 그런 식의 입장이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조금 옹색하게 아몰랑으로 이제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랫폼 노조의 입장을 보면 어, 우리는 깊숙이 관여한 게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근데 여러 가지 이제 의혹들이 있었잖아요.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었는데 속 시원하게 답변을 한 건 없어요. 뭐 맨날 이제 입장문 내는 거 보면 우리는 해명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 누가 봐도 속 시원한 해명을 한 적이 없죠. 예. 제가 말한 부분도 이제 해명이 안 돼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 그러면은 간부가 운영 안 했다는데 노조원은 운영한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 그 부분에 대한 해명도 안 돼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제 돌려서 뭐 이제 해명이 아닌 이제 입장문을 내는 그런 정도 이제 수준으로 해명을 했는데 그 부분도 이제 문제가 있죠. 예. 정확하게 해명을 하고 기명 기고 아니면 아니다라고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굉장히 이제 두리뭉실한 어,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더 유니온 입장을 보면 여러 가지 의혹과 제보를 가지고 이제 뭐 하고 있는데, 그리고 오늘 이제 뭐 노동위원회에 이제 제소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소를 하면은 이제 밝혀지겠죠, 사실관계가. 예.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관계가 밝혀질 거 아니에요. 그 노동위원회에서 조사를 할 거 아닙니까? 조사를 하면은 누구 말이 맞는지 사실관계가 밝혀질 거 아니에요. 어, 아니다 맞다가 밝혀질 건데, 이게 이제 뒤에 문제가 이제 커지는 거예요. 만약에 어, 맞다면, 깊숙이 개입한 게 맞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플랫폼 노조는 어용노조가 되는 거죠. 어용노조가. 그죠? 어용노조가 이제 그게 어용노조죠. 이제 어용노조가 돼, 돼서 어, 존재 가치가 없어지는 거죠. 그죠? 예, 존재 가치가 없어져서 어, 해체를 해야 됩니다. 예, 만약에 맞다면 해체를 해야 되는 거죠. 존재 가치가 없죠. 예, 어용노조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라이더 유니온 입장에서는 만약에 아니다로 나오면 어, 다 그게 뭐 음모다 뭐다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나오면 라이더 유니온도 <laughs> 마찬가지죠. 라이더 유니온도 상당히 이제 위험한 상황에 처하는, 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부터 하도 많이 해가지고 저도 더 이상 다루지 않으려 그랬는데, 어, 기사가 나왔길래 어, 한번 어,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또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거고, 어찌됐든지 간에 어, 제소를 하니까 결과는 나올 것 같다. 어, 결과가 나오면은 뭐 시간은 좀 걸리겠죠. 결, 그 사이에 이제 교섭, 이제 교섭권이 지금 정해지는 시기잖아요. 그 사이에 뭐 교섭권이 그대로 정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밝혀지면은 이제 좀 거대한 파도가 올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어, 라이더들은, 우리 일하는 사람들은 그걸 보고 이제 판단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그런 되게 중요한 일이 오늘 벌어진다. 예, 오늘 제소를 하러 간다 그러니까 어, 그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